안녕하세요. 오늘은 케틀벨이나 평상시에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꾸준히 해주시면 좋을 프로그 스트레칭을 배워보겠습니다. 자, 프로그 자세를 제가 세 면에서 보여드릴 텐데, 우선 정면에서 보는 모습은 어깨 밑에다가 손바닥을 놓고요. 그 다음에 무릎 뒤쪽에 발 뒤꿈치, 그 다음에 무릎과 무릎은 내가 넓게 벌릴 수 있을 만큼 이렇게 유지하시면 됩니다. 만약에 요게 팔이 난 너무 힘들다, 이 자세가 너무 힘들다 그럼 좀 더 앞쪽에다가 이렇게. 자, 옆모습에서 봤을 때는 허리를 너무 이렇게 꺾거나 아니면 등을 너무 구부리고 있는 상태보다는 정수리에서 꼬리뼈까지 길어지게, 쭉 길어지게 만들어 놓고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. 자, 뒤쪽에서는 이렇게 다리를 모아버리면 안 되고, 아니면 다리를 너무 넓게 하셔도 힘들어요. 처음 이 시작 자세에서 우선 이 정수리에서 꼬리뼈까지 일자가 되어 있죠? 이 방향대로 그냥 뒤로 쭉 밀어서 유지하세요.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유지. 자, 숨은 그냥 편안하게 쉬시면 됩니다. 유지하고 있다가 천천히 앞으로 갔다가 다시 쭉 후, 뱉으면서 쭉쭉. 내가 밀 수 있는 힘에 처음부터 막 세게 밀려고 하지 말고 50% 정도의 힘만 주시면 돼요. 쭉 밀었다가 다시 둘, 쭉쭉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그 다음에 팔꿈치를 구부려 보겠습니다. 자, 각도가 조금 바뀌었죠? 네, 이렇게 반듯하게. 그래서 이 방향, 이렇게 쭉 이 방향으로 또 밀어주세요. 쭉. 땀이 왜 이렇게 많이 났죠? <laughs> 둘, 셋, 넷. 자, 이렇게 되면 계속 하고 계세요. 고관절 안쪽에 힘이 들어간 느낌 있으세요?
네.
엄청 끊어질 것 같은 그런 비슷한 느낌이 좀 들어요. 네. 근데 이걸 지금 계속 따라 하시면서 느껴보시면 됩니다. 쭉 다시 앞으로 갔다가 다시 뒤로 쭉. 하나, 이게 1단계입니다. 자, 1단계를 하셨으면 2단계는 이 상태에서 뒤로 갔다가 앞으로 올 때 한 다리를 잡아당길 거예요. 어떻게 당기냐면, 자, 뒤로 갔다가 앞으로 올 때, 그렇죠, 요렇게 쭉. 이때 다시 하나 올라오세요. 이때 무릎이 더 구부려지거나 더 펴지지 않도록 그냥 그대로 유지하고 이 다리뼈가 도는 것처럼 왔다 갔다 하시면 됩니다. 하나, 네. 또 하나 중요한 거. 물론 이거 할 때도 허리가 꺾어지면 안 돼요. 이렇게 허리가 쭉쭉 꺾어가지고 쭉 들어가면 허리만 힘들어요. 한 10번 하겠습니다. 열, 반대쪽. 반대쪽. 아, 갑자기요?
아, 이렇게 돌아주셨네요. <laughs> 자, 무릎 뒤에 발 뒤꿈치. <laughs> 땀이 너무 많이 나. 자, 시작. 하나, 땀이 너무 많이 나고 있어요. 둘, 네, 셋. 오른쪽보다 왼쪽이 조금 안 돌아가는 느낌? 네. 자, 다섯. 얘가 이렇게 쭉 허리가 쏙쏙 들어가지 않도록 최대한 조절해주면서 아홉, 열, 요 정도까지 해주시면 됩니다. 요 정도까지 해주면 요게 2단계. 지금 이 프로그 자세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, 항상 처음에 시작할 때에는 자세를 바르게 만들어 놓고 처음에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다가 좀 적응이 되면 쭉 밀어줬다가 살짝 풀었다가 밀어줬다가 풀었다가, 그 다음에는 팔꿈치 구부리고 이렇게 밀어줬다가 풀었다가 되면 왔다 갔다 2단계. 이런 식으로 4분 정도를, 이 프로그 스트레칭에 4분 정도의 시간을 투자해가지고 고관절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허리에도 좋고, 그 다음에 케틀벨이나 다른 운동들 하기 전에도 부상 예방에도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